오.
자, 정확하네요.
네, 정확합니다.
네.
오태준 멋진 득점이네요. 당구 경기가 이제 참 멋있는 득점, 짜릿한 득점들이 많은데 요런 장면도 그렇지 않을까요? 그죠? 네, 이게 지금 일목적구를 때리고 요렇게 아슬아슬하게 <laughs> 일목적구 뒤로 돌아와서 득점이 됐습니다. 아, 인간의 감각이라는 게 참 놀랍죠?
네, 얇은 두께로 직접 쓰리 쿠션.
자, 얇게.
네, 네, 뒤돌려치기죠.
네.
네, 크라운해태는 정말 누군가가 뭐 세트 연패 스-, 스토퍼가 한 명씩은 껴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중간중간 중간에. 네.
아, 이번에 오태준이 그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정말 특, 뭐 누가 봐도 특 A급 선수는 아니지만 정말 뭐 누구보다 잘할, 잘하는 그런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그렇습니다. 이 팀리그에서는 글쎄요, 뭐, 이 정규 투어에서 이제 우승을 하거나 랭킹이 아주 높지 않아도 뭔가 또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분명히 있죠.
네, 팀워크가 정말 좋은 팀 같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오태준 뭐 이런 흐름이라면 정규 투어에서도 분명히 최정상의 설날이 그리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.
근데 오태준 선수도 흐름이 좋을 때는 정말 누구 막 하나 부러울 것 없는 정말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거든요.
그렇죠.
네. 템포도 정말 좋은 것 같고 정말 잘하는 선수입니다.
네. 칭찬을 좀 많이 아끼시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좀. <laughs> 자, 오태준.
자, 조금 짧아 보이죠?
어?
어, 됐어요.
어, 충분하군요.
네.
네.
어, 오태준.
자, 지금 삼 이닝째인데 십이 점이면 에버가 사예요.
네. 더 칭찬 좀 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충분히 칭-, 칭찬하신 것 같긴 한데.
네.
<laughs> 제가 이제 더 칭찬해달라는 의미로, 네, 칭찬 아끼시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잘합니다, 오태준. 네.
네.
아, 듬직하고.
이렇게 이제 당당하죠.
체격도, 그죠? 네.
네, 이렇게 이제 좀 인상 깊은 경기를 하면, 자, 삼 세트 계속해서 끼어찰 수 있겠는데요.
<laughs> 자, 옆돌리기.
<laughs>
이번에는, 아,
와.
짧았습니다. 십이 대 일로 앞서가는 오태준. 요런 경기는, 어, 잘 안 뒤집어지겠죠?
아니요. 뒤, 뒤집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네.
네.
네, 끝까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.
네. 상대가 산체스이기 때문에.
네.
어, 그렇군요. 상대가 산체스군요.
네.
네. 자, 오른쪽 옆돌리기. 아쉬워.